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서 인상이 심술궂게 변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하나같이 눈 밑에 불룩한 지방주머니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상대방의 눈을 가장 먼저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눈 밑 지방주머니가 그 사람의 인상 전체를 좌우하고 또 실제 나이보다 스무 살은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눈밑 지방 주머니가 생기는 원인과 함께 빠르고 확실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우선 이 눈밑 지방 주머니는 노화로 인해 피부 탄력이 줄어들고 또 지방층을 떠받들고 있던 피부 탄성 밴드가 무너지면서 아래로 점점 처지고 불룩한 주머니의 형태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겁니다. 이때 살을 빼거나 지방을 제거한다고 해도 이미 늘어진 탄성 밴드를 되돌리지 못한다면 눈밑은 똑같이 축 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툭 튀어나와 처져 있는 눈밑 지방 주머니를 없애기 위해서는 무너진 피부 탄성 밴드가 다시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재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무막 스템샷입니다. 이 무막 스템샷은 리프팅 세럼으로 단 일 회 사용으로 눈밑 지방을 무려 오십이 퍼센트나 개선하고 사 주 사용 시에는 칠십오 퍼센트를 개선시켜준다고 하는데요. 출시와 동시에 네이버 스킨케어 전체 일 위를 차지하고 백화점과 약국에서도 품절이 일어날 정도로 최근 가장 핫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무막 스템샷이 눈밑 지방주머니에 엄청난 효과를 보이고 시장에서 이토록 주목을 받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는 무막 스템샷의 주 원료인 무막줄기세포 배양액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왜냐? 이 무막줄기세포 배양액이 우리 피부 탄성 밴드를 다시 재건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줄기세포는 우리 신체의 모든 조직을 재건하는 근원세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유효 성분들과 달리 노화된 조직을 재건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 피부에 좋다고 하는 성분들이 낡고 오래된 건물을 유지 보수하는 역할을 한다면 줄기세포는 오래된 건물을 아예 재건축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문제는 줄기세포의 경우 자신의 신체에서 채취한 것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제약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막 줄기세포는 세포막을 제거해 타인에게도 면역 거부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한 삼 세대 줄기세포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스피큘입니다. 스피큘은 제가 다른 방송을 통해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스피큘은 얕은 바다에서 서식하는 해면 동물에서 추출한 자연유래 미세침입니다.
모공보다 무려 삼십오 배나 작은 크기라고 하는데요. 이 스피큘에 무막줄기세포 배양액을 충전시켜 피부 깊숙이 침투시켜주기 때문에 피부 탄성 밴드에까지 무막줄기세포 배양액이 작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효과를 가진 성분이라고 할지라도 피부 흡수율이 떨어지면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스피큘과의 조합으로 인해 어떤 방식보다 빠르고 확실하게 눈밑 지방 주머니를 개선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피부 탄성 밴드라는 것은 눈 밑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피부 전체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즉, 눈밑 지방 주머니뿐만 아니라 축 처진 불독살이나 이중턱 같은 데도 효과가 있다 이겁니다. 설마 하시는 분들을 위해 임상시험 수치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눈밑 지방 처짐 개선이 단 일 회 사용으로 무려 오십이 점 사구 퍼센트가 개선되었고 사 주 사용 만에 칠십오 점 이오 퍼센트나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 볼 처짐이 일 회 사용으로 십칠 점 팔 퍼센트, 사 주 사용으로 이십육 점 일구 퍼센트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중턱은 단 일 회 사용으로 삼십일 점 팔이 퍼센트, 사 주 사용으로는 무려 육십사 점 칠사 퍼센트가 개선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집에서 간편하게 사용하면서 이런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매우 큰 장점입니다. 또한 이 제품은 세린샷 브랜드에서 제조한 제품인데요. 저자극 테스트와 민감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고맙게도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링크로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로 상담하시고 주문하실 수 있도록 전화번호도 올려두었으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눈밑 지방주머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무막 스템샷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검색창에 무막 스템샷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밑 지방주머니로 고민이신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